이렇게 ABC 부등식이 지금 A, B, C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면 요거 하나 풀어주고 요거 하나 풀어주면 됩니다. 따로따로. 그래서 지금처럼 주어져 있는 부등식은 이거 하나 풀어주고 요거 하나 풀어주고 따로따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누구를 먼저 풀어준다? 얘를 먼저 풀어줍니다. 자, 얘를 먼저 풀어줄게요. 3x가 이쪽 넘어가는 게 좋네요. 그래서 2x라고 쓸 거고 얘가 이쪽 넘어가는 게 좋으니까 마이너스 12. 2를 나누면 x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다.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누구 풀어주면 된다고? 요놈 풀어주면 됩니다. 요놈. 자, 요놈을 옆에다 풀어주겠습니다. 3x가 넘어가는 게 더 좋네요. 그러면 2x가 될 거고 2가 넘어가면은 6이 되죠. X는 3보다는 작거나 같다. 두 개의 식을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얘를 2번식. 자, 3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3이 있을 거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6보다 크다. 마이너스 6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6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그래서 공통인 영역은 어느 쪽이 공통인 영역이야? 요 영역이 공통인 영역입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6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옆에 문제 다시 한번 똑같은 형태죠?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요 식을 하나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식을 하나 풀어주고 따로따로 풀어주면 됩니다. 자, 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식을 하나 풀어줄 거고 옆에다가, 자, 그 다음에 어떤 식을, 그 다음 식, 요 식을 한번 풀어서 두 개의 식을 풀어서 어떻게 한다고? 공통인 영역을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부터 풀어볼게요. 복잡하네. 자, 여기가 마이너스 x가 있을 거고 여기는 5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이렇게 하면 3x가 되네요. 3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x 넘으면 4x가 될 거고 얘가 넘어가면은 2가 돼서 4를 나누면 x는 2분의 1이 되겠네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래서 2분의 1 쓸 거고 바로 옆에 있는 식으로 넘어가서 풀면은 여기 요거 정리했더니 얼마라고 돼 있어? 요렇게 돼 있죠, 그쵸? 그래서 요거 정리한 거는 옆에 거 정리했으니까 갖다 쓸 거고, 요거 정리한 거, 그 다음에 여기가 x 플러스 2가 돼서 이거 넘어가면 몇 x? 2x. 여기 4가 되겠네요. 양변 2를 나누면 2보다 작거나 작다. 자, 2보다는 어떻게 한다고? 작다라고 하는 거고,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여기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 공통인 영역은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작고 2보다 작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공통 영역의 해입니다. 연립 부등식에서.